제 시각에서 부정선거를 가지고 취재를 하면서 느낀 게 뭐냐면, 문제가 정말로 있는 것 같은데 왜 선관위는 여기에 대해서 정말 구체적인 이야기를 해주지 않지? 부정선거가 이건 아니에요 라고 할 수 있는 방법이 있거든요.
네네.
제가 그 방법을 두 가지만 말씀드릴게요. 지금이라도 작년 24대 총선 있지 않습니까?
네.
22대 총선, 2024년에 작년에 있었던 여야가 합의해가지고 선거구 2개 정도만 투표함을 열어요. 어느 지역이든지 관계없습니다.
예.
합의가 미리 사전에 이야기하지 말고 선관위가 발표한 사전투표 그 표수가 지금 보관되고 있는 수하고 맞는지를 확인해보면 표가 부풀려서 들어갔는지를 알 수 있고, 정말로 가장 확실한 방법은 사전투표가 부풀려졌다고 하니 그러면 통합선거의 명부가 있어요.
예. 음.
통합선거의 명부를 보면 당일날 투표하러 가면 주소하고 이름하고 적혀 있잖아요. 거기다 사인을 하면 투표용지를 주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사전투표는 그게 없어요.
예.
사전투표자는 4, 5일 후에 하는 거니까 그걸 보면 사전투표자라고 이렇게 인쇄가 돼 있어요.
아.
그 명부를 공개를 해서 거기에 있는 사전투표자 수를 세고요.
예.
그럼 4만 명이다. 그러면 선관위가 당시에 발표했던 사전투표자 수가 있잖아요.
예.
그게 똑같이 4만 명이면 그거는 괜찮다는 거죠.
그러면은 뭐 괜찮다는 거죠. 예.
그리고 그 선거 명부에 있는 사전투표자 수 4만 명 되는 사람을 하나하나 전화를 걸어서 당신 투표를 하셨습니까?
예.
해서 확인만 하면 모든 문제가 다 끝나요. 저도 선관위 앞에서 무릎 꿇고 제가 지금까지 부정선거에 대해서 이야기했던 이런 이야기들이 제가 잘못했습니다.
예.
정말 잘못했습니다라고 사과를 하고 앞으로는 선관위의 하는 모든 선거 관리 이런 거를 믿겠습니다라고 이야기를 하겠습니다.